그러니까.
입이 건조해서.
안녕하세요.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생각대로 말하는 대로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뛰어보자. 우리는 할 수 있다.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으라차차 힘을 내보자. 눈보라치고 비바람 불어도 가슴으로 외쳐보았다. 너와 나 우리 뛰어가며 조금 더 뛰자. 기죽지 마라. 가슴을 펴고 그대로 외쳐라. 웃고 웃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 맨발로 뛰고 뛰는 인생길.
중간에 가사 까먹었네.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생각대로 말하는 대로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뛰어보자. 우리는 할 수 있다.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으라차차 힘을 내보자. 눈보라치고 불어도 가슴으로 외쳐보았다. 너와 나 우리 내일을 위해 뛰고 또 뛰자. 기죽지 마라. 가슴을 펴고 꿈을 향해 달리자. 웃고 웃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 맨발로 뛰고 뛰는 인생길, 맨발로 뛰고 뛰는 인생길.
아득히 머나먼 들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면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끝없이 기나긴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내 슬픔의 눈물도 가슴에 늘어놓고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머나먼 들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면 슬픔의 눈물도 사랑해. 우리 한밭미래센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한다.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원투룸 조그만 거 하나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오빠가 나 혼자 뒤지라고 그러고 진짜. 원래가 제가 원래 알던 오빠예요.
두 번 눌러, 두 번. 두 번.
원래.
아니.
원래가 나보고 자기가 오빠라고 하는데 이것이 어디 보고 가서 오빠라고 해야 되는가 모르겠네. 그러고 내가 지금 나올 때 확인했어. 입금을 안 했어. 입금을.
전화.
어디서 전화가 온다. 여보세요. 502호? 바퀴벌레가 나온다고? 그것은 원래가 그 방 주인이 바퀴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냥 같이 사세요. 그러면 되세요.
건물주라 그래, 건물주. 건물주.
기운도 떨어지고 죽겠네.
그래갖고 이 오빠가 오늘 여기서 내년에 뭐 로얄이가 뭔 마스터?
네, 로얄 마스터.
로얄이가 아까부터 오줌 마렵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 화장실을 못 갔어요.
갔다 왔는데도 마렵다. 여기서 아무튼 로얄이가 마스터가 나온다고. 내가 요새 조금 1억씩 돈이 들어오걸랑요.
가운데로 와. 거기 있어.
그것을 여기 와서 그 노하우를 좀 전수를 하라고. 근데 오빠 왜 그래 오늘?
저기 제가 분장을 하고 나왔었는데.
아니 평소에 안 그러더니 오늘 왜 이렇게 베베 꼬고 그래? 그래갖고 나왔어요. 제가 나왔는데 오빠 뭔 마스터야?
다이아몬드 마스터.
다이아는 얼마 들어와?
2,000.
월 2,000?
네.
근데 밥도 한 번 안 사냐? 2,000씩 들어오는데? 정말로 그냥. 그래갖고 여기 내년에 이 로얄이가 마스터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월 1억 들어오는 내가 이것도 자꾸 내려가. 그래갖고 월 내년에 로얄이가 갈 언니하고 그분을 여기 오시라고 그래.
네.
그래야 내가 비법을 전수를 하든지 말든지 한다.
아, 예. 네네. 네. 지금 현재 스타마스터, 지금 현재 월 1500 이상 2000 미만 벌고 계시는 우리 조양현 스타마스터님을 모시겠습니다.
언니예요? 언니가 이렇더라요? 왜 그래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원래 컨셉이 껌을 씹어야 되는데 나도 이 언니가 무섭다. 그래갖고 내년에 여기 한밤미래에서 뭔 마스터가 막 나와야 된다면서요?
네, 예.
제가 월 1억을 그냥 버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그 방법은 혼자 살아요?
아니.
그러면 짝꿍을 데리고 와. 일로 데리고 와.
난 이 오빠가 마음에 든다. 아니 근데 얼굴은 그래 괜찮아요.
자꾸 내려가. 뒤에도 그렇고 말이야.
내일은 또 새로운 애가 생기는 게. 그런데 얼굴이 왜 그렇게 빨가네요? 네. 그래갖고 우리 조수 언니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제가 노래를 할 때 원래 그냥 안 하고 백댄스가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쓰시면 돼요.
야, 이거 모양이 이거.
이것은 제가 1,000만 원 벌 때 쓴 것이고 이것은 1억이 달성됐을 때 쓴 것이에요. 아이고 멋있다.
거의 비슷비슷하네.
아유, 여러분들도 잘 들으세요.
네.
월 1억을 벌으려면 일단 아무나 보고 웃어. 아무나 보고 웃고. 두 번째는 뭐예요?
아무 집에나 들어가고.
역시 뭔 마스터는 마스터인가 보다. 그지? 아무 집에나 들어가고 아무나 붙잡고 아무 말이나 해요. 언니는 뭔 마스터야?
아직 마스터.
마스터 아니야?
밴드 마스터래.
자기가 또 뭔 마스터인지도 모른다. 그러고 웃고 떠들고 아무 집이나 들어갔는데 미친년 취급을 해도 또 웃고 나오는 게 다음에 또 올게요. 그렇게 하고 나오면 돼. 그러면 여기 언니가 내년에 그 뭐야 오빠 또 까먹었다. 로얄이가 마스터 그거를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언니들이 또 뭔 마스터가 나와요. 그런 거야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 참, 또 우리 남편 오지 말라 하길 잘했다. 나도 죽었다 지금.
이것이 뭔 짓인가 몰라. 그래갖고 제가 진짜 백이라고 또 음반을 냈어요. 음반을 냈는데 이게 이상하게 또 돈이 들어와. 그러니까 그 사장님들도 안 하는 짓을 해야 돼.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곤란한 짓을 해야 되는 거야. 신랑이 그렇게 할 거면 나가라 하고 비밀번호 바꿀 때까지 하는 거요. 그렇게 해야 1억이가 들어와요. 오빠 저기서 칠판 좀 꺼내와.
아, 예, 예.
그렇게 하고 저는 노래할 거예요. 아유, 사람이 얼굴은 잘생겼는데 왜 저리 쬐깐한지 몰라. 내가 이 오빠가 키만 조금 컸어도 우리 신랑한테 안 갔을 수도 있는데. 뭔 마스터야? 뭔 마스터야?
다이아몬드 마스터.
그랬어요. 여기 가사가 다 나와 있어요. 요대로 하시면 돼요. 사실은 제가 오늘 뒤질 것 같아요. 감기 몸살이. 온 사신이가 다 쑤셔서 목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불러요. 두 분은 저를 따라서 흔드시면 되세요. 보아하니까 세게는 못 흔들 것 같고 그냥 찬찬히 이렇게 박자만 넣으시면 되세요. 레디가 액션. 진짜 진짜해.
처음부터.
분위기가 어쩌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 어쩌다고 뭘 하나요? 내 나이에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월세를 못 받아도 가수 살기가 힘들어도 재밌는 여자 월세대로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3년짜리 목걸이도 백만 팔찌도 졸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백이. 재미가 들어도 웃어지고요. 코끼리가 작아도 비싸지고요. 사나운 눈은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내 여보는 유명합니다. 외면함에도 유쾌 상쾌 통쾌 통통통. 그래요. TV가 놀라서 걱정이 나요. 파트너가 안 생겨서 근심은 나요. 기다리세요. 참아보세요. 지루한 장래니까. 5cm 펑펑한가 깜깜한가요? 3cm 목소리가 망망한가요? 변해보세요. 나부터 먼저 그럼 보게 돼요. 3년짜리 목걸이도 오빠 뭐해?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백이. 3년짜리 목걸이도 백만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예요. 재미가 들어도 웃어지고요. 코끼리가 작아도 웃어지고요. 사나운 눈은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만해요. 난 오늘로 사라질 거예요.
나 의상이 이게 아니잖아. 아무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를 모른 거야. 이렇게 날 보내줄 순 없겠니. 이제 너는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나의 눈치 아직 날 기다리니. 난 너를 봐도 마음이 아파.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자기야 일어나라 말을 여기까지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이제부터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서 잊지 않을 거야. 슬픔이 여기까지 영원히. 그분이 오셨어. 다 계세요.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가자가 여기에서 눈물 나의 사랑을 모든 게 귀찮아. 나도 알고 있잖아. 지독했던 사랑 나의 모든 지워져서 힘이 많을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Thank you, baby. 아니, 잠깐 계세요, 잠깐 계세요. 한 곡 더 나와요. 한 곡 더 나와, 더 나와. 자, 이거. 자, 아유, 그러면 저기, 저기. 되네, 되네, 되네. 자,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그렇지. 저기, 예. 알지? 자, 자, 시작할 거예요. 시작! 아, 형 언제 컨닝했어? 아니, 여기 하는데 컨닝을 했어. 자, 컨닝, 자, 자, 됐죠? 자.
춤추기.
자, 자, 여덟, 끝. 자, 됐어요, 됐어요. 여기, 아니, 저기, 형, 이제 다 들어가. 여기, 저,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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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니, 몰아주기로 했으니까, 일단 드릴 테니까, 세 박스 드릴 테니까, 좋은 분들하고 나눠 드셔요.
힘이 세야 된다잖아. 들어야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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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드세요. 자, 일단 개봉해, 개봉. 개봉해 나눠줘야 되니까. 아니, 뭐, 하나 또 있어도 <laughs> 필요하는. 나는, 뭐 들어? 오렌지. 빨대 아까 줬잖아. 빨대로 나눠 먹어. 여기, 뭐, 하나, 아니, 또, 그렇지, 빨대. 아, 예, 가인아, 여기 하나 더 있어. 네, 저기, 풀어서, 다 나눠 드셔요. 그, 저기, 하나씩 풀어봐봐.